아니, 1시간이면 돼, 그냥.
지금 통화하기 좀 곤란하거든?
누군데?
옆에 누구
누군데?
여보세요?
바쁘다니까.
1시간 정도? 그 정도만 통화해도 좋겠다.
너 누구니?
아쉬움에 1시간째 수화기를 들고 서 있습니다. 긴 통화는 KT 전화로.
할 얘기 있어.
졸린다.
자는 거야? 한 시간만 통화하자. 밤새도록 전화를 끊지 못했습니다. 긴 통화는 KT 전화로.
여보세요?
나 바본데.
너 울보지?
얘기가 길어질 것 같으니까 KT 전화로 할게. 너 내가 저번에 울었다고 나 만만하게 보는 거야?
만만하게 봐.
이 민들레야! 네가 중간에 낀 거잖아.
넌 자존심도 없니?
너 그러다 벌 받아.
너 한 시간씩 통화한다며?
도대체 네가 뭔데 우리 사이에 껴드는 거야?
우리 사이도 말하자면 좀 길거든?
긴 통화는 KT 전화로.
오빠.
어제 즐거웠어? 난 즐거웠는데.
오빠 어땠어?
야! 때려쳐! 너 똑같아, 이 바보!
아! <laughs> 웬일이야.
내게도 시간을 줘. 한 시간만.
긴 통화는 KT 전화로.